I've got an internet crush. She's not a celebrity, but she's taken. So can't help falling in love. Can't take the hint and give up. My mama told me don't talk to people you haven't met. I guess my mama was right. But it's not 'cause everybody you meet is dangerous, but 'cause they'll break
이거 안 잘라도 되는 줄 알았거든. 근데 옆으로 나온 거고 여기는 잘라.
<laughs> 예쁘지?
예뻐.
예쁘지? 아니, 딸이랑 엄마랑
딸이랑 엄마랑 기분이 너무 좋아요.
<laughs> 기분이 너무 좋아.
모발을 끝까지.
오늘은 뭔가 일요일 같은 토요일인 것 같아요. 오늘은 판교 갑니다. 근데 비가 와서 이렇게 우산도 챙겼어요.
무슨 꼴을 당하는
원래 전자레인지에 돌리는 거야?
어.
대박. 너무 잘 쓰겠습니다. 촉감 좋다. 촉감 좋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잠깐만요. 이게 뭐야? 뭐죠? 그 프로포즈 하면서 손 내리시고 그냥 계세요?
네.
이거 많이 고민을 했겠어요.
아,
어디예요, 거기? 제가 할 때마다 보네요.
호기심남.
혹시 ENFP?
아니요, 저 IS.
ISTP? 아, ISTP예요?
네.
고객님은요?
저는 완전 반대. ENFJ예요.
아, 이 두 분이 나랑 똑같네. 제 여자친구 ISTP예요.
아, 그래요?
와.
네, 그리고 제가 ENFP.
와. 대박.
완전 저도 반대라고 생각하는. 오, 두 분, 재밌네. 남자가 ESTP니까, 저는 성격이 이상하다 생각했거든요. 제 여자친구가. <laughs> 제가 보는 기준에서는. 아, 진짜 특이했어요. 연락도 잘 안 하는 타입이고. 근데 이제 내 여자다 싶고, 그러니까 제 여자친구도 처음에는 저 만나면 저를 되게 어색해해요. 고객님도 약간 그런 거 있나요?
어.
그게 전 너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한 3개월을 만났는데도 처음 보는 사람처럼 어색해요.
어.
지금은 여자친구 말이 너무 많아요.
말이 없진 않아요.
이게 고객님 아셔야 되는 게, 이게 진짜 좋은 점인 것 같아요. ISTP 친구들은 처음에 좀 어려워도 이제 시간이 좀 지나서 이제 익숙해지면 진짜 그 사람만 보는 것 같아요.
어. 어, 진짜요?
남자 고객님은 못 느끼실 텐데, 네, 고객님이 고객님만 볼 것 같아요. 제 여자친구는 진짜 그러더라고요.
어, 그래요?
영상 보면 저만 보고 있어요. 근데 저는 웃긴 게 눈도 잘 안 마주쳐요. <laughs> <laughs> 처음에는 누가
구두 마음에 들어.
괜찮네.
포멀한 수트에 이제 맞는 구두를 찾는다.
오늘 결국 또 다이오시 못 가네.
저기도 오고 싶었어요.
안녕하세요. 메뉴가 많이 나왔네? 못 보던 사이에.
그러게.
늘 나는 불량차돌 떡볶이만 먹었거든.
이것도
고기와 치즈 듬뿍. 둘 다 진짜 맛있겠다. 둘 다 다 내 스타일이야.
이거 먹어볼까 오늘 뭔가?
그래? 치즈 듬뿍 라구 떡볶이 먹어보자.
이거 토핑.
그런 게 있지?
아니 왜 나 빼고 카톡을 해? 둘이 쑥덕쑥덕 카톡을 해.
<laughs> 오빠? 오빠?
엥?
뭐야? 에이.
에이.
떡볶이.
맛있겠다 약간.
치즈라고 떡볶이.
맛있겠. 먹고 싶긴 했어?
어.
약간 오빠
응, 좀 맵다. 에?
뭘 더 해야 되지? 우리 남은 게 뭘까? 살만 빼면 되나?
<laughs> 이제 살만 빼면 돼.
근데 흰 넥타이 좋은데 고민이야.
왜요? 못 쓸까봐?
응. 내 결혼식 때는 예쁠 것 같은데 일회용품일까 봐.
아니면 우리 특별한 날에 뭐 이렇게 넥타이 하고 다닐 일은 없을란가?
내 결혼식 말고도 언제 할 수 있을지 상상이 안 돼.
정말 ST남이구나.
왜?
진짜 실용파인 거잖아.
한 번 하고 버리기 너무 아깝잖아.
응. 아니 뭐 쓸... 근데 오빠 애초에 넥타이를 잘 할 일이 없으니까. 야, 몇 개 넣을까? 아니면
보면 안 보여, 차가.
차가? 아, 옆에서 오는 거?
이 기둥, 봐봐.
어.
이렇게 기둥이 막혀서.
아, 아.
그러니까 그냥 천천히 나오라는 거야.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돌리면 안 돼. 봐봐, 지금 나오잖아.
그게 무슨... 오, 나온다, 나온다. 차 나올 때 팁 잘 들었고요. 둔다, 둔다, 둔다. 둔다, 둔다, 둔. 여기가? 빵집인데.
가위바위보 2승 1무.
아니지. 하나 뭐지? 묵찌빠였어. 무게 한 빠이빠이 할 거야, 안 할 거야? 빠이빠이 할 거지?
빠에 빠에
아, 잠깐만. 다시.
빠에 빠에 찌?
아니, 그렇게 느리게 하는 게 어딨냐? 다시. 아니지. 아니, 누가 이렇게 빠예 빠 이렇게 하냐고. 뭐?
빠에 빠에 찌?
아싸. 간디.
어.
들어간다.
아.
무게지? 이거 뭐, 이거 저째? 아, 진짜?
빠이빠이 빠 빠이빠이 묵 무게 무게 묵.
진짜 야비하다. 와, 이렇게 야비할 수가 없다. 진짜 야비해. 아, 치아라. 뭔 이렇게 얄미워? 아, 진짜 야비해. 아, 진짜 얄미워 죽겠다. 진짜 얄미워.
세레모니 3종.
어쩌냐고, 살에 생겼잖아. 코로 넘어왔잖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제로.
때린다고? 하나, 둘, 셋. 대라. 이제 그만하자. 해볼래? 내가 더 빨갛거든?
보이지? 보이지?
내가 더 빨간데.
빨간 거 보이지?
저는 오늘 오전 강의가 있어서 갑니다. 오늘은 벌써 월요일이 되었습니다. 저는 외근 다녀올게요.
저는 이제 오후 상담이 있어서 나가봅니다. 내일은 휴일이라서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다크서클인가? 왜 이렇게 심한 거야? 화장 때문에 그런 건가? 저는 상담 마치고 지금 2시인데 햄버거 픽업해 왔어요. 다이어트 중이어가지고 제가 이번 주 금요일에 드레스 투어를 가야 돼서 나름 조절을 하기 위해 감자튀김은 양심상 시키지 않았습니다. 바스버거, 햄버거만 먹을게요. 간식 2개 들고 왔어요. 저는 이제 퇴근을 할 건데요. 여가 시간을 얼마나 확보하실 수 있냐 이렇게 질문을 주셨는데 지금이 4시 반이거든요. 근데 제가 6시에 일정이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일정이 있는 경우에는 이 일정을 조금 조율할 수 있는 자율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을 적게 한다, 많이 한다 이 기준으로 나눌 순 없을 것 같고요. 사실 일이 없는 거는 <laughs> 좋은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일을 적게 해서 많이 벌면 좋겠지만 그건 진리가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제가 필요할 때는 이렇게 시간을 조금 자율적으로 활용하는 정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경 자국이 났네. 그러면 저는 얼른 퇴근해 볼게요.
언니 이거 너무 뜨거워.
어쩌라고?
<laughs> 뜨겁지? 내가 뜨겁다고 했잖아. 안 열어진다니까. <laughs> 내가 뜨겁다고 했지.